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호랑이형님 3부 94화 정규 리뷰 시작합니다. 이번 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첫 장면입니다. 이령이 태어나 처음 보는 장면, 잠시였지만 압카가 분명 저 빚덩이 밑에 깔렸었고 광구는 압카의 타격을 받아도 멀쩡했었습니다. 이령은 살기 위해 한 방울 한 방울 흰산의 힘을 모아왔지만 저 광구의 힘이라면 어쩌면 단번에 압카를 넘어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을지 모릅니다. 이번 화 제목은 각자의 길로. 압카는 광구를 향했고 이령은 흰눈썹의 제사를 위해 흰산을 향했지만 이후에는 이령이 저 광구의 힘을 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령이 두눈박이의 힘을 흰눈썹에게 주입하겠다고 한 것을 보면 이령은 다른 존재에게 힘을 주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만약 저 광구가 예루리의 힘을 근간으로 한 거라면 이령이 그 힘을 얻어 자신이 갈아탈 몸인 아린에게 주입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결론이 납니다. 드디어 흰 마귀의 정체가 밝혀지는 걸까요? 리뷰 포인트 첫 번째, 괜한 걱정. 88화에서 이령은 압카에게 아린을 절대 보여서는 안 되는 것처럼 난리를 쳤었는데 이제 와서는 뭐 괜한 걱정이었다 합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뭐지? 저 난리를 쳐놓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고 실제로 많은 독자분들이 중요한 설정을 넣었다가 너무 쉽게 없었던 일로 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를 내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압카의 선택이었습니다. 압카가 분명 아린과 흰눈썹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지만 잠깐 봐서는 그게 뭔지 완전히 파악되지 않은 듯하고 지금은 두 오손 따위의 차이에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압카는 태어나 처음으로 경각심을 가졌고 무릎을 꿇었으며 자신과 대등한 존재를 만났습니다. 그렇게 지금은 그냥 넘어간 듯합니다. 어쩌면 압카가 아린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은 이령의 착각인지도 모릅니다. 광구 속 존재와의 일이 잘 처리되면 다시 아린과 흰눈썹의 차이에 대해 정확히 파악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지금 상황에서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유는 흰눈썹이 제물이 되면 아린과의 차이를 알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아린과 흰눈썹의 차이 자체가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분명 둘의 차이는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인간과 관련된 무언가가 아닐까 합니다. 93화, 94화에서 광구의 기운은 인간을 살리고 짐승을 소멸시킵니다. 고차 피셜, 압카와 힘을 겨룰 정도의 존재였고 천재의 기운이 서려 있으며 인간의 혼과 같은 기운마저 응집되어 있다. 게다가 압카가 본능적으로 향하던 곳과 이어져 있다고 기록되는데 이 정도면 천재의 육신을 입은 악마 예루리가 맞는 듯합니다. 천재가 악마의 힘을 향한 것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예루리의 힘으로 추측되는 구체의 기운은 짐승들은 해하고 인간을 살립니다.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초구 우로본에서의 예루리는 인간을 보호하거나 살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신들과 짐승뿐만 아니라 인간들까지도 모두 해하는 존재입니다. 예루리는 인간에게 전염병을 퍼뜨려 죽게 하고 인간의 삶의 터전을 파괴하고 오염시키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예루리의 기운이 인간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 보호막 같은 것도 필요 없을 겁니다. 그냥 노출되어도 해롭지 않을 테니까요. 분명 저 구체는 물리력으로 우초구 우로본의 예루리와 같이 인간의 삶의 터전인 집을 무너뜨리고 인간을 땅속에 묻어버렸습니다. 즉 예루리의 힘으로 추측되는 저 광구가 인간을 살린 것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의 힘이 인간들을 보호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무언가를 보호하고 희생하는 존재는 호영에서 아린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78화와 지난화를 돌이켜보면 아린의 눈이 돌아가며 자신도 제어할 수 없는 힘을 발산하는데 어떤 때는 지네를 죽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인간을 보호하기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아린에게 인간의 혼이 들어있거나 영향받아서 아린에 의해 인간들이 살아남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구체의 기운에 아린이 가장 먼저 반응했으며 이번 화에 인간들도 좀비화되는 것처럼 반응했었고 압카도 그 빛에 가까이 하자 눈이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압카는 자신의 힘을 응축해 사용하면서 눈이 돌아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악마 예루리의 기운으로 추측되는 구체에 눈이 변하는 반응을 한 것은 인간들과 반인반수 압카 그리고 아린입니다. 제가 아린에게 진금의 혼의 일부가 들어가 있을 거라 추측했었는데요. 아린은 복제이고 이령과 육체가 같으니 진금이 생물학적 어머니는 아니고 이령의 백으로 육체를 갖게 만들고 혼을 너무 갈아 넣어 부족했던 이령의 혼에 진금의 혼을 넣어 어쩌면 아린도 반인반수의 성질을 가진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호영에서는 비슷한 사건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인간 무녀는 딱 둘입니다. 이르하와 진금. 둘 다 백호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미녀상이고 혼을 다룰 줄 아는 무녀입니다. 분명 3부 81화에서 무녀 이르하가 인간의 혼을 다스리는 방법을 전수했고 그 이르하의 포지션에 있는 무녀는 현재 진금인 듯합니다. 완달과 이르하에게서 반인반수 하늘 압카가 탄생했고 이령과 진금 사이에서 반인반수 산 아린이 탄생한 건 아닐까 뇌피셜을 굴려봅니다. 리뷰 포인트 두 번째, 마지막 인사. 압카는 흰눈썹에게 눈빛으로 마지막 인사를 보냅니다. 압카는 어디 간다 뭐하러 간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지만 흰눈썹을 보고 말합니다. 마저들 놀아라. 이 상황에서도 흰눈썹의 마지막 소원을 기억한 압카는 흰눈썹에게 내 마지막 소원 다 이루어라 라고 말한 겁니다. 점점 압카와 흰눈썹에게 몰입이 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린과 이령의 관계만큼이나 압카와 흰눈썹도 특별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후 압카는 뒤돌아 광구가 왔던 서쪽을 향합니다.
흰눈썹은 그런 압카의 뒷모습을 향해 절을 올리며 웁니다. 흰눈썹도 이것이 압카와의 마지막이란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옆에 아린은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만 해댑니다. 어르신 걸을 때 쿵쿵 소리 난다. 왜 또 저라냐? 숨 막혔나봐 등등. 이후 이령이 나타났고 아린은 신이 난 채로 눈치 없는 소리만 해댑니다. 다리 떨어졌는데 아바이도 달뻥 칠 수 있냐는 등. 흰눈썹은 죽음을 앞두고 있었고 아린은 세상 신나 있는 상황. 둘의 모습과 운명이 너무 대조적입니다. 이제 이령은 자신의 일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단독으로 흰눈썹을 데리고 흰산으로 떠났고 아마 이령 본인이 직접 문을 열어서라도 흰눈썹을 갖다 바칠 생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흰눈썹이 제물로 바쳐지지 않을 수 있는 변수가 딱히 없어 보입니다. 아린은 집으로 가게 되었고 압카는 없으며 고차도 압카를 따라가기로 했고 비중 없는 동맹의 몇몇 수장들만 제사에 참관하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참관할 그들의 제사는 내일로 알고 있지만 이령은 당장 제사를 치를 기세입니다. 이령과 흰눈썹 둘뿐인 혹은 몇몇 이름 없는 동맹의 수장들이 있는 상황에서 흰눈썹이 제물로 바쳐지지 않으려면 흰산의 직접적인 반응이 있어야 할 듯합니다. 아니면 흰눈썹이 시라무렌처럼 직접 이령의 팔을 꺾던가요? 이번 화 작품에서 없었던 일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압카의 찢어진 옷입니다. 무릎 쪽 옷이 찢어졌다가 다음 장면에서 바로 없었던 일이 됩니다. 뒤에 컷들도 무릎 부분은 멀쩡하고 오히려 팔과 상의 끝부분은 더 확실하게 찢어진 것을 표현하십니다. 무릎 찢어진 것을 이렇게 크게 보여주시고 바로 다음 장면에서부터 없었던 일이 된 것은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뭐 바로 복원되는 슈트인가요? 아니라면 작가님의 의도가 있는 것인지 그냥 작화 오류인지 고민하다가 재생벌레를 첨가해서 만든 슈트라는 결론을 지어봅니다. 리뷰 포인트 세 번째, 구체의 정체. 저 구체를 여러 인물들이 번개덩이라고 말합니다. 고차 옆에 부하들과 이령 또한 그리 말합니다. 해서 철의 번개가 아니냐고 추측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고차는 누군가가 저 힘을 시전했다고 말합니다. 작품에서 고차의 생각은 거의 오피셜급입니다. 3부 초반 천제는 철의 번개 사용을 구망에게 허락받으려 했었습니다. 오행관 구망이 허락하지 않으면 천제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다는 뜻이고 구망은 현재 생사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또 철의 번개는 누군가 시전한다기보다 허락을 받고 사용되는 개념인 듯하니 다른 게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게다가 철의 번개는 악마의 힘을 봉인하는 힘이니 구체가 예루리의 힘이라면 역상성의 철의 번개를 예루리가 사용한 게 맞을까라는 의심을 가져봅니다. 이번 화 가장 궁금한 것은 구체 속의 존재입니다. 꼬리인가 싶었던 긴 형태는 머리카락으로 추측됩니다. 치마 같은 형태의 옷은 천재를 떠올리게 하고요. 마컷에 압카에게 오랜만이라 하는 걸 보니 압카를 마주했었던 존재인 게 확실합니다.
치마 비슷한 걸 입고 머리가 길며 압카와 오랜만이라 인사할 수 있는 존재. 그렇다면 누나 미아카가 확실합니다. 미아카가 170년 동안 머리를 길렀으면 뭐 이 정도 됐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정황상 그 존재는 천재로 보이는데 천재는 워낙 다양한 폼을 가지고 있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으나 원래 융합제여야 맞는 것 같긴 한데 색이나 머리의 형태를 봐서는 융합제는 아닌 듯하고 오제 중 등장하지 않았던 황제가 아니냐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근데 진짜 얼굴 클로즈업 컷 마컷으로 하나 넣어주셨다면 도파민 터졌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저의 아쉬움을 다른 분들도 느끼시는 듯합니다. 평점 7.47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아니 역대 가장 낮은 평점에 가깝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긴 하겠지만 많은 분들이 마컵에 떡밥만 던지고 끝나는 비슷한 패턴에 지치신 듯합니다. 댓글들도 결국 오늘도 밝혀지는 게 아무것도 없네 등의 부정적인 댓글이 많습니다. 다음 주에는 압카와 마주한 존재의 얼굴 저도 꼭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떠나지 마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